너무 부드러워.
네. 실례하겠습니다.
파테랑.
아?
응.
계란.
부드러워. 음.
요즘은 제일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
여기가 야키니쿠랑 와규 전문점인데 요즘에는 소갈비살도 많이 나간다고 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잘 익었죠? 확실히 소가도 맛있네. 역시. 그리고 숯은 되게 좋은 거 쓰신 것 같아요. 숯향이 엄청 좋아요.
많이 먹으면 돼.
네.
너무 부드러워. 이게 또 재력이 빠질 수 없잖아요. 엄청 잘 버무리신 것 같아요. 역시 예상한 대로 엄청 잘 버무리셨다 진짜. 역시 전문 맞네. 역시 시그니처 일만하네. 확실히 맛있다. 아, 진짜 녹네, 녹아. 진짜 녹아요. 그리고 드실 때 너무 바짝 굽지 마세요. 너무 바짝 구우면은 약간 과자처럼 될 것 같거든요. 그냥 적당히 익혀서 드세요.
야, 한번 볼까요? 오 안에 고기도 들어있고 호박, 두부, 팽이버섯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구성 엄청 알차네, 된장찌개. 보십니까? 식사를. 와, 된장찌개 뭐야? 와, 된장찌개 미쳤는데? 그 된장찌개에는 팽이버섯이 잘 안 들어가는데 이 팽이버섯이랑 조화가 엄청 잘 돼요, 된장찌개가. 저 보시면 차돌박이 넣은 것 같거든요. 와, 이거 색다른 조합인데 이거? 아, 기가 막힌다.